야, 플레나. 야, 실화니? 이게 뭐야? 이것도 뭘. 야, 야, 이 새끼야. 이게 뭐야, 이게, 씨. 아, 미친, 진짜. 이 연구문 뭐야, 이거. <laughs> 씨. 아, 잠깐만, 이거 보여드릴게요. 아씨, 이거 어이가 없네, 진짜. 진짜.
연이브 유튜브 구독.
아니, 방금 들어온 팬아트인데 뭐지 하고 문서 파일이길래 바로 켜봤거든요? 연이브는 펭귄이다에 대한 연구문이네요. 와, 유하. 이제 하나하나 연구문까지 만든 거야? <laughs> 아니, 연이브는 펭귄이다에 대한 연구문입니다. <laughs> 플랜시오님께서 작성해서 방금 올려주셨고요. 서문, 그리고 진짜. 야, 서문밖에 없니? <laughs> 결론. 아니, 본문 어딨어? 야, 본문 어딨어, 본문. 아니, 서문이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아니, 야, 본문 어디 갔어, 본문. 야, 야, 본문이니? 야, 또 유튜브각 하나 잡아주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방금 들어온 팬아트입니다. 연이브는 펭귄이다에 대한 연구문이라고 하네요. 이런 게 들어올 줄은. 팬아트가 아니라 이건 뭔 팬 논문인데, 연이브는 펭귄이다에 대한 연구문입니다.
아.
팬아트를 작성해주신 플랜시오님 감사드리고요. 서문, 본문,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서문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연구문은 오피셜로, 누구 맘대로 오피셜이래. 펭귄이 연이브님을 더 확실하게 입증하기 위한 내용으로 다소 정확한 정보와 다수가 인정하는 바를 기준으로 작성되었음을 밝힙니다. 연이브님의 펭귄이 아니라는 거부 의사권은 반영될 수 없음을 미리 작성합니다. <laughs> 이게 뭐야? 네. 본문 일. 연이브와 펭귄의 특징 비교 연구. 일. 펭귄은 먹이를 구할 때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육지에서 생활. 비슷하게 연이브도 일을 할 때는 회사에 계시지만 나머지는 우주생활. <laughs> 펭귄의 서식지인 남극 육지, 연이브의 서식지인 우주. <laughs> 이. 둘 모두 날지 못하며 놀라거나 넘어질 때 이상한 효과음이 남. 또한 펭귄은 잘 넘어지는데 비슷하게 연이브는 게임에서 자주 넘어짐. 연이브의 키는 일 점 오삼 미터로 최대 키가 일 점 삼 미터인 황제 펭귄 중 가장 큰 특이종. <laughs> 나 특이종이야? 아, 아, 미치겠네. 사. 펭귄은 주로 단체 생활을 하는데 연이브도 펭귄답게 단체 생활인 레이드를 즐김. 오. 펭귄은 대체로 남극에 있어 추운 지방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연펭귄도 겨울에 나타남. <laughs> 상상하지 마, 이 새끼야. 아니, 이걸 왜 상상해? 실화인가, 이거? 짤막하게 다리가 나온 뒷모습이 펭귄과 아주 흡사한 것을 알 수 있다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아니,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. 아, 여기서 좀 더 길어요. 아니, 나 무릎 바로 밑에라니까? 이거 보인다니까요. 아니, 더 길려줘, 이거. <laughs> 아니, 진짜 나 이거보다 길다고.
예.
이. 연이브는 펭귄이라는 추가 논리. 일. 글자 수 법칙. 이응, 여, 니은, 이브. 일곱 개의 초성. 펭... 어? 진짜? 아니, 잠깐만. 펭귄 일곱 개 초성. 야, 이거 끼워 맞추기지. 아니, 이게 왜 다 일곱 개야? 아니, 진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네? 이. 계산식. 펭귄 일 점 삼 미터. 일 곱하기 삼은 삼. 연이브 키 일 점 오삼 미터. 일 더하기 오 빼기 삼은 삼. 아니, 아니, 여기는 곱하는데 여기는 왜 더하고 빼? 이건 짜집기지. 삼. 다수결의 원칙. 연이브는 펭귄 반대 의견 한 건. <laughs> 연이브는 펭귄 찬성 의견 모든 연모단. 따라서 반대 의견 한 건으로 연이브는 펭귄임을 인정한다. 이거 나죠? 이거 지금 저 말하는 거죠? <laughs> 이거 나밖에 없니? 아니 진짜 이게 나밖에 없어? 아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사. 구독 티콘도 펭귄이잖아. 아, 선생님 뺐지요. 선생님 뺐지요. 뺐지. 미치겠다 진짜. 오. 이름 분석. 연, 이브, 펭귄, 와이피 모두 한 개, E는 다섯 개, N 합쳐서 세 개. 와, 진짜, 와, 진짜 대단하다. 따라서 높은 상관관계가 있음. 와이이오엔, 피엔지 둘 다 네 글자 시작도 같다. <laughs> 결론. 따라서 연이브는 펭귄이다를 공식적으로 증명했음을 연구를 통해 밝힙니다. <laughs> 진짜. 이렇게 연구일지가 네 장이 왔습니다. 와, 정말 이게 논리적이니?
아.
아, 미치겠다 진짜. 아니, 저만 인정 못하는 거예요? 다 인정하는 거예요? 나, 나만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지금? 나만 이상해? 완벽한 정보라고요? 아니, 왜 나만 인정을 안 해? 누군가 한 명쯤은, 한 명쯤은 에이 무슨 소리세요? 라고 할 수 있지 않아요? 나만 그래? 아니, 이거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거 보고 아 오케이 땅땅땅 할 거 아니야. 연구문도 있고, 어? 연구문도 있다고 막 이러면서 그럴 거 아니야. <laughs> 이러면 내가 이 이상 반박을 못 하잖아. 아니라고.
이러면 내가 반박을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이거 늘려줘. 아, 이거 늘려줘. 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거 늘려달라니까요? 나 다리 이렇게 안 짧아. 아니, 늘려줘, 빨리. 아니, 이, 이 정, 이 정도까지는 늘려줘. 아니, 이 정도야. 아니야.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크다니까? 이거 팬아트 올리셨을 때 뭐라고 하셨냐면요. 지금까지 이런 팬아트는 없었다. 본격 딜링 악질 담당의 신종 방법 일. 투수위키 방식 글로 억까하기 연이브와 펭귄의 상관관계 라고 합니다. 일? 잠깐만, 일? 더 있다는 거야? <laughs> 미치겠네. 이거 이 탄을 미리 예고한다고? 아니, 대가로 하다가 이게 뭔 일이야. 후속작은 <laughs> 언제인가요? 안 그래도 지금 헤일이가 만들어준 피아노도 사람들 후속작 언제 나오냐고 막 그러고 있는데, 아니 왜 후속작을 기대해요? 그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. 몇 편까지 있나요? 그러면 무한으로 나올 것 같은데 쟤는? 무한으로 나오겠는데? 아, 왜 펭귄러브 제작에 들어가? 하지 마. <laughs> 아니야, 하지 마. 아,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네, 이렇게 연구문을 살펴봤습니다.
아.
아니, 그니까요. 항해도 보여주는 거 개웃기네 진짜. 아니, 왜 내 서식지냐고 여기가. <laughs> 미치겠네. 아니, 이건 비교가 안 되지. 이러면 제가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 그럴 거 아니에요. 아니, 연구문도 나왔는데 왜 인정을 안 하세요? 라고 할 거 아니야. 이걸 노린 거니? 왜 벌써 이 편이 있냐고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이미 결론만 나왔다고요? 또 무슨 결론? 이거? 이거 말하는 거야? 미치겠네. 연이브는 땡땡땡이라고? 이분이만 인정 안 한 거 아니었나요? 그런 거 같아요. 저만 인정을 안 했나 봐요. 그 와중에 세종과학기지는 뭐야? 왜 나만 인정을 안 해? 아, 이러면 나도 이제 할 말이 없잖아. 미치겠네 진짜. 내가 인정을 안 하면 어떻게 되니? 아니, 인정을 안 했다고 돈에 가는 건 뭐야? 고마운데 찝찝한 투수 맞아. 인정을 압박이라고요? 고민은 해볼게요. 내가 지금 당장 인정하기엔 내 리스크가 너무 큰데? 고민은 해볼게요. 고민만 해볼게.